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안녕하세요, 엘이모예요. 제가 영상을 예쁘게 찍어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힘들어. 그래서 그냥 있는 그대로 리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삼겹살 김치찜이에요. 일단 육수를 먼저 내볼게요. 멸치는 찬물에 멸치, 다시마, 채소가 좀 들어가면 좋겠죠? 파, 마늘, 소주. 이렇게 육수가 끓을 때까지 기다리는 동안 김치찜을 할 김치하고 돼지고기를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수 끓일 때 뚜껑은 덮지 마세요. 삼겹살 구워 먹어도 맛있고 오늘은 김치찜으로 활용을 할 거예요. 일단 김치하고 삼겹살을 김치에다가 돌돌돌 말아서 준비를 해볼게요. 김치를 좀 손질해 볼게요. 일단 꼬다리를 떼어내고 김치를 바닥에 좀 깔아주세요. 이 김치를 다 삼겹살을 싸버리면은 삼겹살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자칫 그냥 삼겹살 국찌개가 돼요. 그러니까 한 서너 개 정도만 저는 삼겹살을 말을 거예요. 삼겹살에 뼈 있죠. 김치찜인데 뼈를 먹다가 이가 나갈 수가 있어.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요거는 제거를 해주세요. 그리고 김치에 삼겹살을 말아봅니다. 삼겹살이 너무 크면 적당하게 김치 길이에 맞춰서 잘라서 사용하세요. 좋아. 뼈가 없으니까 좋아. 요 정도 양이면 보통 2, 3인분 나오거든요. 근데 찜이니까 국물은 많이 없어요. 그래도 두세 명이면 거뜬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. 밥이랑. 5분 정도 끓이고 좀 중약불에서 계속 끓이시면 돼요. 이렇게 육수가 끓으면 불을 끄고 다 건져줘요. 버려!
이미 김치 자체에도 양념이 돼 있고 육수에도 양념이 돼 있기 때문에 여기다 물, 육수만 붓고 끓이면 끝! 요리 어렵지 않아요. 근데 물은 너무 많이 붓지 마세요. 찌개는 아니고 찜이니까 남은 육수는 냉장 보관을 하거나 냉동실에 얼려뒀다가 다음에 또 사용하시면 되고요. 처음부터 뚜껑을 닫고 조리하지 마세요. 왜냐면 이 고기의 냄새 같은 거를 한번 날려주는 게 좋거든요. 그러니까 끓어오르면 그때 뚜껑을 덮고 한 1시간 정도. 김치의 그 식감을 아삭한 게 좋으신 분들은 시간을 짧게, 그리고 좀 부들부들한 걸 좋아하시는 분은 시간을 길게 그렇게 두고 조리를 하시면 돼요. 여기에 육수, 김치, 김치 국물도 좀 넣어주시면 더 칼칼하고 맛있어요. 그래서 저는 한 국자 넣도록 하겠습니다. 김치 국물 버리지 마시고 김치찌개에도 넣고 김치볶음밥에도 넣고 김치볶음할 때도 넣고 김치에 활용되는 모든 음식에 넣으면 좋아요. 저는 이렇게 양에 따라서 두 국자를 넣었습니다. 그리고 김치에 신맛을 좀 줄여주려면 설탕. 이 김치찜은 좀 달달해야 맛있어요. 설탕. 이거는 중간중간 간을 보면서. 내가 촬영 장소를 바꾼 이유가 이 영상 따로 찍어서 먹어야 되고 따로 해서 먹어야 되고 하루에 몇 끼를 먹는지 몰라. 너무 힘들어, 위장이. <laughs> 위장이 탈이 났어요. 그래서 아예 저녁 리얼로 저녁 먹는 밥상을 그대로 촬영을 해보자 해서 촬영 스타일을 좀 바꿨습니다. 이렇게 끓어오르면 뚜껑을 덮고 중약불에서 가능하면은 약불에서 1시간 정도 끓여주세요. 여기 동글동글한 건 한국살, 안남미라고도 하죠. 저는 요거를 3대 1로 섞어 먹거든요. 이 안남미가 칼로리가 낮아서 그렇기 때문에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렇게 해서 30분 정도 불려둘게요. 찌개를 끓인 지 한 3, 40분 정도가 지났는데요. 이쯤에서 두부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 비해서 배추들이 많이 숨이 죽었죠. 지금쯤 두부를 넣고 두부에도 양념이 배이게 국물을 또 끼얹어 줍니다. 이렇게 해두고 먹는 거 아니야? 지지 와서 찍어. 빨리 와. 이거는 뚝배기에다가 물 넣고 새우젓을 한 한 스푼 정도 넣었어요. 물이 끓는 동안 계란을 풀어서 양념을 좀 할게요. 저희는 좀 짜게 먹어서 소금을 좀 넣을게요. 엄마의 손맛 MSG. 숟가락보다는 포크가 잘 풀려요. 도구 교체. 일단 파를 조금 넣고 어느 정도 다 끓어올랐을 때 한번 뒤집어 주세요. 밑에와 위에를 한번 뒤집어 준다 생각하고, 그리고 물 양이 이제 없죠. 요때 불을 줄이고 약 10분. 자, 그 사이에 계란찜을 할 국물이 끓어오르고 있어요. 이때 계란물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그래서 어느 정도 한 3분의 1 정도 익었다 싶을 때 그때 불을 줄이고 뚜껑을 덮고 익혀주세요. 뚜껑을 덮고 약 5분. 자, 이렇게 기다리는 동안 밥상을 차리겠습니다. 어쩔? 밥 푸자, 밥 빨리 와. 냄비밥이 완성이 됐습니다. 밥 먹자. 밥 먹자.